안녕하세요 여러분, 더빙걸입니다. 이번에 만들어볼 가루쿡은 아와아와 슬라임 젤리입니다. 뒷부분엔 만드는 방법과 주의사항이 적혀있네요. 손으로 봉지를 뜯거나 가위로 봉지를 잘라주세요. 구성품으로 한번 볼까요? 슬라임 가루, 아와아와 가루, 숟가락, 틀. 깨끗하게 세척해주세요. 절취선에 따라 조심히 뜯어주세요. 음표틀에 물 십 밀리리터를 부어주세요. 음표틀에 파란색 봉지에 든 가루를 부어주세요. 우와, 거품이 생기고 있어요. 숟가락으로 스무 번 정도 천천히 저어주세요. 별틀에 물 사십 밀리리터를 부어주세요. 별틀에 보라색 봉지에 든 가루를 부어주세요. 숟가락으로 천천히 저어주세요. 우와, 솜사탕처럼 살살 녹네요. 색도 분홍색에서 보라색으로 바뀌고 있어요. 슬라임이 파란색이 될 때까지 숟가락으로 천천히 저어주세요. 떡처럼 쫀득쫀득. 음표틀에 있는 액체를 별틀에 부어주세요. 슬라임이 분홍색이 될 때까지 숟가락으로 천천히 저어주세요. 끈적했던 슬라임이 점점 풀어지면서 부풀고 있어요. 생긴 게 꼭 풍선껌 같아요. 아와아와 슬라임 젤리 완성! 숟가락으로 조금씩 썰어 먹어요. 맛은 포도맛껌이 생각나는 그 포도맛. 식감은 으익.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